두 분 합으로 봤을 때는 쿵짝은 잘 맞아요, 서로가.
네.
뭐 한쪽에서 이 생각을 하면은 저쪽에서 어 그게 맞아.
음,
그래서 쿵짝은 되게 잘 맞지만은 그 합이 그렇게 좋게 좋게는 간다는 소리가 안 나와요.
네.
그러시고 이분들이 만약에 합이 이어진다 한들 서로에게 짝은 따로 있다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이분들이 그냥 궁합으로 봐도 그냥 첩실 이런 느낌으로밖에 안 보여요, 저는.
음,
지금 운기 자체가 서로가 소리나고 탈이 나는신데 그렇게 합을 붙여서 가야 될까? 네, 안녕하세요. 원주 매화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네.
제가 아시는 지인의 사주를 가져왔는데 궁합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네. 네. 네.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한씨 남자분이시고요.
네.
칠십삼 년 사월 구일생이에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 년 구월 이일생이에요.
네. 두 분 합으로 봤을 때는 쿵짝은 잘 맞아요, 서로가.
네.
뭐 한쪽에서 이 생각을 하면은 저쪽에서 어 그게 맞아.
음,
그래서 쿵짝은 되게 잘 맞지만은 그 합이 그렇게 좋게 좋게는 간다는 소리가 안 나와요.
네.
그러시고 이분들이 만약에 합이 이어진다 한들 서로에게 짝은 따로 있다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이분들이 그냥 궁합으로 봐도 그냥 첩실 이런 느낌으로밖에 안 보여요, 저는.
음,
그러셔서 이분들은 서로가 그냥 조력자, 그냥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부분이란 소리가 나오지 부부의 영까지 다 할 분들은 아니셔요.
아, 그래요?
네, 그러시고 남자분 쪽에서는 강단도 있고 지혜로운 건 있어요. 하지만 내 입으로 인해서 살짝은 까먹는 부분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음,
스타일 자체가 내 입으로 말을 조금은 조심하셔야지만 사람들이 나한테 등을 지지 않는다 소리가 나와요.
맞아요.
그러시고 여성분 쪽으로도 지금 운기 자체가 서로가 소리나고 탈이 나는신데 그렇게 합을 붙여서 가야 될까 생각이 들어요, 이분들은.
어,
쿵짝은 잘 맞으나 결혼까지 갈 운기는 아닙니다, 이분들은.
아, 그래요?
만나시면 소리나고 탈나시고 그 끝에 가서는 이혼수예요, 이분들은.
그럼 이 두 분 합이 잘 안 맞는 건가요?
합은 그냥 제삼자, 첩실로는 맞을 수는 있어도 부부의 연으로는 맞지는 않아요, 이분들은.
약간 사업적으로는 만나면 참 좋겠네요.
네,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는 쿵짝은 잘 맞아요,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음,
그러시고 남성분도 욕심이 크고 여성분도 욕심이 크기 때문에 음, 등을 지게 되면은 서로가 진짜 물불 안 가리고서 소리나고 탈나시고 싸우실 옮기시거든요.
네.
근데 이분들은 합만 붙여서 가면은 서로에게 좋은 조력자예요.
그러니까 부부로서는 별로 안 좋은데 사업적, 어, 이 둘의 관계는 또 어때 보이세요?
그냥 사업적 파트너. 이분이요? 이분들은 그냥, 그냥 첩실로밖에 안 보여요. 그냥 사업적 파트너. 그렇게 딱히 좋은 부부라고는 안 보이는데요. 부부예요, 이분들?
부부는 아닙니다.
그쵸. 이분들 따로 사람은 있다고 보이거든요, 옆에. 그냥 말씀하시면은 그냥 딱 첩실 아니면은 파트너, 그냥 사업적인 파트너 그런 부분으로밖에 안 보여요.
음, 음.
연줄이 부부의 연줄은 아니에요.
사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랑 현재 영부인 김건희 여사입니다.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어때 보이세요, 선생님?
<laughs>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냥 지금은 아군이라고 해도 적과의 동침을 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냥 곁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은 그냥 좋은 조력자일지라도 그렇게 오래갈 연출은 아니에요, 이분들도.
네. 근데 이제 비즈니스 관계로는 좋네요.
네.
부부는 아니고.
네.
음.
그렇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